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오늘 어, 경남 사천에 그 여기 백담사, 아 백천사, <laughs> 백담사래네.
백천사.
백천사, 백천사에 이 와불상은 가보지는 않았지만 와불상 때문에 많은,
동, 동양 최대의 약사와불입니다.
아 그런가요? 동양 최대 약사. 제가 이 종교가 없어가지고 <laughs> 제가 그래서 그런 거예요. 자, 여러분 어찌됐든 여기 주차장에 오시면 정말 예쁜 상점이 있다 그럴까? 어떻게 보면 샵이 있는데요. 정말 예쁘신 분이 샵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그 중에 여기 지금 소개할 거는 제가 뉴질랜드가 집이라고 그랬고 뉴질랜드에서 늘 먹던 키위, 정말 낯설지 않은 정말 저한테 정감 있는 그 키위를 사천이 키위를 하시는 분들이 많대요. 그래서 어쨌든 이 사업을 하시는 분을 제가 모셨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두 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본인 소개 좀 한번 해주시죠.
네, 아, 저는 지금 이제 한 십육 년, 십칠 년째 키위로, 예, 국내산 키위로 와인을 만들고 있는 조형국이라고 합니다.
와, 우리나라에 키위로다가 와인 하는 데 있나요?
어, 지금 아직까지는 저희가 유일합니다. 네.
아, 그러면 키위 농사 짓는 곳이 이곳에 맞나요?
예, 지금 이백 농가 이상에서 키위 농사를 짓고 계십니다. 네, 네, 사천, 아니, 사천에도 있고, 어, 남해안에는 지금 다 많이 있습니다.
사천에만 있나요?
하동 인근, 하동 남해, 고성, 뭐 전라도 쪽에도 남쪽 지역에는 많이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거기를 전량 이걸 다 수매하시나요?
아니요, 현재는 저희가 사천시 걸 대부분 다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 사천에 계셔서 사천씩만 알고 계시나요?
네, 저희가 아직 생산 캐파가 그렇게 크지가 않아서, 예, 지역의 거 먼저 우선적으로 소비를 좀 하는 차원에서, 예, 지역의 거 먼저 우선 매입을 해서 와인을 만들고 있습니다.
아, 와, 키위로 어떻게 와인을 만들 생각을 다 하셨을까요?
어, 예, 키위가 일단 많이 나는 지역에서, 예, 술은 만들어지거든요. 예, 키위를 많이 재배하니까 어, 술을 만들어야 되는 이제 토대는 만들어진 거고요. 키위 자체가 산도가 좀 풍부하다 보니까 또 와인에서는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가 산도거든요. 그래서 충분한 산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술로서 충분히 가치가 있겠다, 와인으로서. 그래서 와인을 만들게 됐습니다.
저는 다른 건 모르겠는데 일단 맛이 궁금해요.
네,
이 맛이 어떤 궁금한지 한번 좀 드셔보시겠어요?
네, 한번 드셔보시겠어요?
네, 우리 같이 한번 먹어볼까요?
네.
네.
자, 자, 이제 촬영하면서 술까지 제가 먹게 생겼네요.
네, 조금만 더 드릴게요.
자, 건배.
자, 우리 한번 오래간만에 그 건배도 한번 해볼까요? 이게 영상 찍으면서 건배를 다 해보네요.
네.
와인이 단맛이 받쳐요.
예, 단맛이 있습니다.
이거 단맛 싫어하시는 분들 싫어하시는 거 아닐까요?
어, 산도가 있으니까 또 음식하고 같이 드실 때는 이게 불편하지 않으실 겁니다만. 예, 오히려 예, 또 젊으신 분들이나 어, 또 지금은 이제 좀 부드러운 술을 원하신 분들도 뭐 물론 위스키랑 이런 부분들이 지금 판매가 많이 되긴 하지만 어, 또 이색적이기도 하고 아마 대중적이기도 한 술이거든요.
아, 그래요?
호불호가 거의 없을 괜찮은 와인입니다.
샴페인 같기도 해요.
네, 그런 느낌도 들고.
샴페인, 진짜 샴페인 같기도 하고 목 넘김이 너무 부드럽고 제가 술을 잘 못 먹어요. 제가 술을 못 먹는 사람인데 이게 도수 높아 보이지 않는 느낌인데요?
네, 네, 알,
이거 혹시 또 당이 이게, 이게 달아서 또 머리 이게, 이게 머리가 지끈지끈 아프거나 이거 뭐라는 거죠? 그걸?
어, 숙취.
숙취. 숙취 없나요 이거?
네, 이거는 두세 병 드셔보셔도 숙취가 거의 없습니다. 네, 네네네.
혼자. 아, 이거 대박 아니에요?
네.
저는 어, 놀랐는데요?
아, 왜 그런지는 모르겠습니다. 저희도 저온에서 숙성을 시켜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예, 그, 저도 두세 병 먹고, 보통 와인은 숙취가 좀 있- 있거든요. 와인이랑 맥주는 숙취가 좀 많은 술인데, 어, 키위 와인은 숙취가 거의 없더라고요. 저희가, 예,
아, 이게 지금 그 키위가 이 사- 우리나라에 들어온 지는 얼마나 했나요? 한
어, 사천에 들어온 지는 칠십 년대 중후반 정도에 들어왔습니다.
아, 칠십 년대에 저는 키위 먹어본 역사가 없는데 이거 어디 누가 드셨대요 이거?
네.
어?
네, 그때 이제 시범사업으로, 시범사업으로 처음 이제 시작을 했었고요.
삼류층만 드셨나? 네.
그래서 본격적으로 생산된 거는 팔십 년도에 본격적으로 생산이 됐습니다. 그때 이제, 예, 그때 여기 지역에 이제 포도를 많이 재배했었는데, 포도값이 폭락하면서 같은 등골 식물이다 보니까 음.
아, 그때도 못 먹어본 것 같은데요, 저는. 아유. 네.
키위로 작목 전환을 많이 하셨거든요. 예, 그래서 예, 재배농가 많이 늘었습니다.
아, 이 사천시가 이 농가들을 위해서 되게 신경을 썼군요.
그, 그, 그렇죠. 이제 자연스러운 현상이죠. 어찌 보면 이제 기존에 있는 덕을 활용해서 예, 농가 소득을 올릴 수 있는 작목으로 전환을 하는 게 자연스러운 흐름이니까 그렇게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음, 부모님도 농, 농부셨다고요.
예, 저희 부모님은 이제 예전에 뭐 참외, 오이, 고추, 상추, 뭐 단감, 예, 요렇게 지으시고.
음, 음. 그럼 농민들이 생산하는 걸 보고 많이 그런 애로사항도 많이 잘 알고 계시겠네요. 직접 봤겠네요. 그런 것들을.
그렇죠. 저도 농사를 많이 지었으니까, 예, 힘들게, 예, 음,
아, 그래서 이 키위 농가들이 많이 농사를 지면서 이거 판로도 또 그렇고 그래서 와인은 전국 그 지역마다 또 와인 또 특산물이 있어, 특산물을 갖고 또 와인을 만드는 데가 있으니까 여기는 키위를 많이 하니까 이걸로 결정하셨군요.
네네, 맞습니다. 실제로 뭐 아직 크게 저희가 이제 수매량이나 이렇게 많지는 않아서 농가들한테 직접적인 도움은 별로 안 되지만, 어, 저 여기를 네. 직접적인 도움은 크게 안 되지만 그 이제 간접적으로 저희가
네.
어디까지 했죠?
<laughs> 어,
부모님.
예, 예, 네, 네, 네.
부모님께서 농사를 지셨고 또 이제 사천에 예, 이걸 많이 지금 수매를 해주셔야 되는데 아직은 그 정도의 저기는 안 된다고.
아, 맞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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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아, 많이 수매를 해드려야 되는데 실질적인 도움은 아직은 좀 많이 약한 것 같고요. 그리고 하지만 저희가 이제 이천구 년도, 이천십사 년도 키위를 가지고 어, 와인 만든 가실주가 그 농림수산식품부에서 주최한 대회에서 저희가 가실주 부분에서 일 등을 두 번을 했거든요.
어유 그래요? 이게요?
네, 네. 그래서 간접적으로 이제 사천 키위에 대한 홍보 역할도 좀 되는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이게 또 특별한 또 어떤 자리에 또 이걸 또 높으신 분이 드셨다고.
네. 아, 네. 저희가 경상남북도 대표로 대통령 만찬주로 선정이 됐었습니다.
음. 어, 이거 대통령 만찬주로?
네,
아, 손색이 없어요. 제가 보니까 너무 맛있고요. 자꾸, 자꾸 먹고 싶어지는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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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이거는요, 제가 봤을 때 고기 드시는 분들, 지금 모두 고기에 지금 아주 쩔어 있어요.
네, 네.
우리는 매 끼니 고기 안 먹는 사람도 거의 없다시피 하거든요. 이 고기 먹을 때는 이 와인처럼 좋은 게 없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맞습니다. 키위 자체가 연육 효과가 굉장히 좋고, 네, 맞습니다.
그죠?
수육하실 때, 삶으실 때 와인을 한 백오십 밀리리터, 이백 밀리리터 정도만 넣으셔도, 어, 다른 거 안 넣으셔도 굉장히 깨끗하고 잡내 없어지고, 예, 부드러운 수육을 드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위가 약하신 분들이 고기를 먹으면 잘 체하거든요.
음,
그때 이거 드셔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이거. 예, 이거 너무 좋고. 그리고 이런 거 있잖아요. 왜 우리가 고기를 재울 때 보면은, 그리고 또 생선할 때 보면 생선 비린내 없애기 위해서 이런 와인은 항상 왜 주방에도 이렇게 놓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주방에도 놓고 또 손님 접대할 때도 또 쓰고, 이게 이 와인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런데 연육작용으로 쓰는 게 파인애플이거든요.
맞습니다.
파인애플은 너무 심해요.
음, 맞습니다.
너무 심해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잘못하면 위도 버릴 수가 있어요.
네, 네.
요거는 딱 어느 정도까지만 되고 안, 안 되죠.
네네, 맞습니다. 일정량 딱 되면 그 이후로는 이제 기능이 끝납니다.
그래서 이게 매력 있는 것 같아요. 너무나 매력 있는 게 요건 것 같아요. 정말 아, 자꾸 먹고 싶은데요. 맛있지 않아요?
네.
맛있어요?
지금, 예, 이거는 지금 이번에 나온 게 저희가 일 년 미만으로 숙성한 최초의 술이거든요.
아, 네. 예. 예. 아, 그래요?
예, 이때까지는 여과 때문에 사실은 저희가 일 년을 넘어갔었는데 일 년 이내로 들어오다 보니까 청포도 향 맛이 안 납니다.
네, 네, 네.
그죠?
포도향도 나요. 섞인 거 아니에요, 이거?
네, 그래서 네, 그래서 한번 예, 굉장히 괜찮게 나온
섞인 건 아니죠?
네, 슬킨 거 아닙니다, 전혀.
근데 진짜 포도향도 나요, 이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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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청포도향 진짜 나요. 청포도 사탕 먹을 때 왜 그 맛 있죠? 그 향기. 누군가가 청포도 사탕을 먹으면 그 향기가 싹 날라오듯이 이게 날라오고 있어요.
네, 맞아요. 레이블 없이 드시면 포도로 만든 와인인지 키위로 만든 와인인지 구분을 하실 수가 없어요.
아, 그래서 제가 살짝 의심했어요. 아, 이거, 이거 좀 포도도 같이 들어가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했는데 아니군요. 와, 그리고 제가 이제 먹고,
네.
음, 맛있어. 맛있어. 하나 더 주죠. 아, 오늘 취하겠는데요?
그러니까요. 아, 술 못 드신다고 했는데.
와, 나 술 못 먹어요, 사실. 와, 근데 여기에 이름이 삼공공사가 뭔 뜻인지 참 궁금하고요.
네, 네,
여기는 칠공공사 에스 뭐 이렇게 써 있어요.
네,
이게 도대체 뭘까요, 이게?
네. 어, 여기 저희가 사천시 특산주거든요. 키위 와인이.
네, 예,
그래서 제품 이름을 저희가 삼천포를 넣었습니다.
네.
삼공공사. 마지막, 예.
삼천포.
사를 영어로 하면 포지 않습니까?
아, 그렇구나.
예, 그래서 삼공공사가 삼천포. 예.
어허.
사천시하고 사천시가 이제 사천군이랑 삼천포시가 통합이 됐거든요.
아, 통합이 됐어요?
예, 통합이 될 때 갈등이 좀 지명 때문에 많아가지고 우스갯소리로 두 개 합해서 그냥 칠천포 해버려라. 예, 그래서 통합을 상징하는, 화합을 상징하는 의미로 칠천포 와인을 만들게 됐습니다.
아, 이야, 이게 앞으로 우리가 이제 자그마한 시들은 우리가 우리도 그러거든요. 지금 음성군과 진천군이 지금 합해져야 된다, 통합을 해야 된다 그러는데 그때 만약에 통합을 한다 그러면 이 술 꼭 추천할게요.
네네. 네. <laughs> 네, 그렇게 하시면 되겠네.
통합할 때 이 이거 최고인데요?
네, 맞습니다.
이 칠천죽 딱 그죠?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이야, 이거 이거 칠, 칠천 뭐야 이거 칠천공사인가?
예.
어, 칠천포 에스.
칠천포 S. 예, S는 이제 sweet 달콤함을 가지고 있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 그 뜻이 있군요.
네, 네.
와, 여러분 진짜 달아요. 굉장히 달아요. 이, 왜 저는 그 뉴질랜드에서 와인을 늘 먹고 살았잖아요.
네. 근데 소비자분들이 어, 생각보다 이 안 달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너무 달다 하시면 오히려 안 달아서 좋다 하시는 분이 많거든요.
아, 그래요?
네, 생각보다 단맛이 네, 네.
아, 아, 저는 술을 잘 몰라가지고 여러분 술을 잘 몰라요. 사실은 술이 저는 아주 그냥 이, 이 드라이 와인을 뉴질랜드에서 입을 대보면 아, 그냥 기절을 해서 하나도 못 먹었거든요.
그렇죠. 네, 네.
근데 sweet 와인을 먹어야 제가 너무 좋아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저는 달았, 이게 지금 달게 느껴지는데 이거보다 더 다른가 보죠, sweet 와인들이.
예, 단 와인들이 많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많이 안 달다고 하시는 분들이 오히려 너무 많이 안 달아서 좋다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아, 저는 뉴질랜드에서 있었다고 그랬기 때문에 드라이 와인을 많이 사람들이 드라이 와인하고 이, 이 저기 sweet 와인을 먹는데 sweet 와인이 그거보다는 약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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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실은 좋아요. 네. 그렇지만 저는 달아서 좋다는 뜻이에요, 여러분.
네,
제가 표현하는 거는 너무 달다는 게 아니라 달아서 좋다는 거예요. 전 드라이 와인을 입도 못 대요, 사실. 소주도 못 먹고.
선생님, 황금빛 영롱한 새콤달콤 맞습니까?
네. 아하, 그러네요. 그 표현이 딱 맞다.
맞습니까?
와, 진짜 새콤한, 이- 그러니까 뭐라 그럴까? 그 식초 맛? 그 왜 와인 식초 맛 같은 그런, 그런 것도 느껴지는 것 같고.
네.
약간의 신맛과
네네네네네네.
키위 자체가 산도가 굉장히 강하다 보니까 예,
어떤 분들 이거 식초, 식초 드시는 분들 있잖아요.
음,
키위 식초 만들 때도 이 맛이 나올 것 같아요. 키위 식초도
음.
음,
이 맛 나올 것 같거든요. 식초 드시지 않고 이걸로 그냥 식초 대신 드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식초 대신.
네.
딱 좋을 것 같거든요.
알코올은 어떻게 하고요?
아, 이거 알코올 그렇게 뭐 조금 먹어갖고는 아무렇지도 않을 것 같은데요, 진짜? 괜찮을 것 같은데요?
좀 낮은 편입니다. 알코올 도수가 팔 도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네, 부담 없이 드실 수 있습니다.
제가 괜찮으면 괜찮은 거예요, 제가. 네. 그런데 이게 또 가격이 궁금해요. 음.
아, 네. 지금 선물 세트는 지금 이제 이렇게 하면 될까요?
네. 예, 예, 예.
앞에 이제 와인잔이 들어있는 선물 세트는 삼만 육천 원이고요.
네.
소비자 가격이.
네. 네.
그리고 와인이 두 병 들어있고 와인 오프너가 들어있는 선물 세트는 오만 원입니다.
네네. 그냥 주세요. 예. 아, 요거는 삼만 육천 원, 저거는 오만 원.
육천 원, 오만 원. 네.
와.
그리고 한 병으로도 판매가 되는데, 네, 방금 드신 요 삼천포, 예, 요거 한 병은 만 삼천오백 원.
아하.
네.
좋네.
그리고 큰 병은 딱 하프 보틀이거든요. 칠백오십 밀리리터 칠, 그, 한 병에 이만 이천 원.
이만 이천 원.
네.
와, 근데 요거 와인잔까지 이렇게 해놓으니까 이 명절 선물로 너무 좋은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선물하실 때 모양도 괜찮고 또 분위기 내실 수도 있고, 네, 또 네, 그렇게 해가지고 많이 찾으십니다.
와. 아, 이번에 삼월 달에 저희 아들이 결혼을 하는데 이 선물용으로 딱 이거 쓰면 좋겠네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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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아, 둘이서 딱 결혼하고 나서 이거 첫날 밤에 이거 먹으라고 해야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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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하셔도 되겠습니다.
너무 좋겠는데요?
네, 좋습니다.
와, 그런 선물도 좋고 또 노 부부가 황혼을 맞이해서 정말 우리 십, 뭐 육십 주년이야, 우리 오십 주년이야 해가면서 이거 먹으면 딱 좋을 것 같아요.
네,
또 그리고 설이잖아요.
예. 네.
예, 가족들 다 모였을 때 어차피 이거는 통합주니까 <laughs> 화합주로.
그러네. 건배주. 그러네. 아, 가화만사성주네 이거. 그죠?
네.
네,
가화만사성주네. 가화만사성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네,
진짜 이거 선물하면 딱 좋겠는데요?
음,
이거 두 개 해도 뭐 그렇게 비싸지는 않으니까 두 개 다 선물해서 그냥 통합주로 하면 딱 좋겠네요.
그렇죠. 음, 음. 설인데 뭐 선물도 없을까요?
아, 네, 저희가 그 복주머니를 이게 사실은 가격은 저렴하지만 그 선물로 또 하시기에 좀 가격대가 좀 부족하신 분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 요거는 선물로 쓰시고 또 그 복주머니를 같이 조금 이렇게 예쁜 복주머니를 넣어 드릴 겁니다. 거기에 혹시 또 마음을 담아서 또 뭐 전달할 수 있, 전달하는 게 필요하시면 저희가 복주머니를 넣어서 전달하실 수 있게끔. 예. 그리고 따로 그냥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자녀들 용돈 줄 때 복주머니에 넣어서 드리면 따로 분리해서 그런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와, 의미가 있네요.
네네.
복을 한가득 담아서 와인을 타고 가는 거네요.
네.
네.
네네.
거기다 돈까지 넣어서 드리면 어머님들은 요새 있잖아요. 돈 있고 와야 돼. 돈 없으면 싫어해.
애들, 애들한테 줄 때도 예, 복주머니에 담아주는 거는 또 다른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어머님들. 그죠?
명절에.
그러게요.
그렇죠.
네네.
돈이 돈이 아니고
네.
예.
복이잖아요.
네네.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복을 준다.
네.
이번에 그러면 명절 선물로 여러분 복주머니까지 함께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리고 사천에 오시면 사천 와인을 한번 꼭 드시고 가시는 것도 추천하고요. 또 사천 와인은 전국에 다 퍼져 있나요?
어, 지금 온라인에서는 대부분 다 구매가 되거든요. 전통주는 온라인 구매가 거의 다 됩니다. 네.
아, 그럼 전국의 마트나 막 이런 데서는 구하기가 어렵고.
네, 네, 맞습니다.
아, 이런 거는 우리나라 이 키위 와인은 이 사천에서만 나는 것도 전국 분들이 맛을 봤으면 좋겠어요.
네,
온라인에서 구입해도 되지만 여기 우리 전화번호 올려드릴게요.
네, 네,
이번에 선물 세트 구입하시면서 앞으로 계속 거기다 주문하셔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모릅니다.
네,
지금 그 우주항공청이 지금 그 통과를 했잖아요.
네,
아,
사천에 이제 우주항공청이 이제 위치가 확정이 되면 그때 오프닝 행사에 또 건배주로 갈지 모릅니다.
어, 그럴 것 같은데요?
네,
네, 네, 네.
어, 당연히 있을 것 같은데요? 제가 봤을 때는 뭐 대통령분에게도 이거를 했는데, 그죠?
네. 그러게요.
안 할 이유가 없어요.
어.
너무 색깔이 진짜 영롱하네요. 영롱해, 영롱.
그리고 새콤달콤 딱 맞네. 키위. 이거 키위의 영양분이 여기에 딱 농축해 있다고 생각하고 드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이게 키위의 효능 여러분들 아시죠? 어떤 분이 드시는지. 근데 요거는 와인으로 돼 있기 때문에 술은 원래 술은 혈액순환에도 좋고 원래 다 좋아요. 그리고 와인은 조금씩 먹어주는 게 좋아요. 우리 혈액순환에도. 그죠?
네.
네. 한번 우리 들어볼까요? 자, 우리는 서로 소통하고 상생하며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는 마음으로 함께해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